명예롭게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덧붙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5년이 어떤 세월이었습니까? 정말 위태로운 상황이었습니다. 정치적으로도 그렇지만 경제가 정말 어땠습니까? 엉망진창을 만들어갔습니다. 기업인들을 어떻게 했습니까? 일일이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런 상황에서도 한국 경제는 버텼습니다. 물론 지금 위기는 엄중하게 엄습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한국 경제가 허약했던 시절이었다라면 저 정도의 흉측한 무리들의 엮여진 행패였으면 그냥 주저앉고 무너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버텨냈습니다. 대한민국은 여전히 세계 10위의 경제대국입니다. 그리고 3050 클럽이라고 합니다. 5천만 명이 넘으면서, 인구 5천만이 넘으면서 국민소득이 3만 달러가 넘는 국가입니다. 지구상에 딱 7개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 한 나라, 비록 7번째지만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런데 그 7개 국가 중에 아시아의 국가는 딱 두 나라가 있습니다. 일본이 있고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그 7개국이 말하자면 경제적으로 인구까지 포함한다면 어떤 의미에서는 국력에서 가장 앞서가 있는 나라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나라입니다. 그걸 버티고 지켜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저력이 어떻게 나왔습니까? 문재인 시대에 저 흉측한 작태에도 불구하고 버텨낸 이 힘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바로 한강의 기적에서 나온 것 아닙니까? 바로 그 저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 온갖 가지의 난장판에도 불구하고 버텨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힘이 어떻게 길러지기 시작했습니까? 어떻게 갖추어지기 시작했습니까? 바로 5.16에서 시작된 것 아닙니까? 5.16이 세계인들이 말하는 한강의 기적을 바로 그 시작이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것입니다. 5.16은 대한민국을 위험에서 구했을 뿐만 아니라 모두가 기적이라고 말하는 그 기적이 시작된 날이 되었습니다.